시편 16편 전체에 흐르는 시인의 감정이 있다면 기쁨, 즐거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기쁨이 좀 특별한 기쁨이라고 보았습니다. 이 기쁨은 위협을 느끼는 위기 가운데도 삶이 안정감을 갖고 있는 기쁨. 이것이 이 시대의 성도들에게 참 필요한, 성도들에게 주는 하나님이 주시는 천복의 일부다, 이렇게 파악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불안정한 세상 속에서 안정감을 가지고 살 것인가? 첫 번째는 기업 안에 머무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영역 안에 머무는 겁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경계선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사는 것, 이 원리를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이 시편 기자 다윗입니다. 다윗이 얼마나 자기 인생의 지경이 넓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앞에 깨달아 보니까 그런 왕인 자기에게도 경계선을 하나님이 이렇게 정해놨는데 그 경계선 안에 머무는 것이 바로 복이다. 경계선 안에 머무는 것이 안정감 있게 사는 길이다. 이렇게 얘기해 주고 있는 것이죠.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자로 잰 듯한 이런 구역이 있다는 것은 오히려 인간의 죄성 때문에 하나님의 경계선을 파괴하고 자기가 자행자재해서 그 경계선 밖으로 나가는 것을 경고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정해놓은 그 터전 안에 있을 때 바로 그 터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수 있다고 이야기해 주는 것이죠. 두 번째, 시인은 자신을 훈련해야 되는데 그 훈련의 영역을 영성이 아니라 양심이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여러분, 양심을 가지고 우리가 구원을 받지 못하는 걸 다 압니다. 그런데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이 땅에 즐겁고 안정적으로 살려면 양심이 살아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영성과 양심이 관련이 있어요. 우리가 영성이 깊어지면 양심도 깨끗해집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판단하소서. 여호와께서 나를 살피실 때 내 영혼을 살피십니다. 내 내면도 살피십니다. 내가 가는 길도 살피십니다. 내 뜻도 살피십니다. 그리고 모두 살피셔요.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내 양심을 훈련시켜 주시옵소서. 이게 시편 기자의 고백 중에 하나였다는 사실이죠. 세 번째, 오늘 시인은 여호와를 앞에 모시고 사는 것이 힘든 상황에서 안정적으로 사는 길이다, 이렇게 노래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고 산다는 겁니다. 우리의 문제는요, 하나님을 앞에 모시지 잘 않는다는 겁니다. 모시긴 모셔요. 아마 여기 예배드리는 다수는 하나님을 모실 겁니다. 그런데 어디 모시냐? 그러면 골방에 모실 때가 많아요. 하나님은 어디다 모셔야 됩니까? 내 앞에 모셔야 되는 겁니다. 왜 앞에 모십니까? 자꾸 눈 마주쳐야 되는 거예요. 나를 보여드리고 하나님을 보고 자꾸 이렇게 친밀한 교제가 일어나야 되는 거죠. 내 앞에 하나님을 모실 때 그때 인생에 안정감이 생긴다. 시인의 이 노래를 나의 고백으로 받으실 수 있기를 주 안에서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네 번째, 멸망하지 않을 것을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이게 부활신앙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습니다. 멸망하지 않을 것을 굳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이렇게 선포하심으로 이 길이 열린 겁니다. 힘든 가운데 계신 줄로 압니다. 불안하지 마십시오. 안정감을 찾으십시오. 다윗이 노래했던 이 시인의 노래처럼 우리도 그 안에 있는 시인이 노래한 그대로 그 말씀 붙들고 안정감 가운데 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